자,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돌아가 보면은 우리 누구나 사람은 뭔가에 대하여 선택을 하게 되는데 그 선택이 바른 선택으로 인해서 후회가 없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바르지 못한 선택으로 인해서 평생 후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직업을 봐도 천직으로 알고 정말 행복하게 그 직장을 다닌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정말 내가 왜 이 직장을, 이런 직분을 내가 선택을 해서 이런 불행한 결과를 맞이했는가 평생 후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부부간에도 참 잘 선택했다, 우리는 참 좋은 행복한 가정을 서로 만남을 잘 이루었다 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러지 못하여 후회하는 그러한 생활을 이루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보면 어떤 선택을 했을 때에 한쪽이 후회하면은 한쪽도 행복해야 되든지 이래야 되는데 한쪽에서 후회하면 상대방도 후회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에 있어서 우리는 같이 행복할 수 있는 어떤 일이든지 우리가 좋은 선택, 바른 선택, 선한 선택을 통해서 우리의 선택이 결코 후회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아름다운 만남, 아름다운 행복한 선택을 이루며 살아가야 할 줄로 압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아름다운 세 가지의 선택이 있는데 그건 뭐냐? 첫째는 좋은 가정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우리의 가정에 대한 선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만들어주신 것은 감사한 것입니다. 가정을 이루어서 안정되게 하고 그리고 가정에서 온 식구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이거는 정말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 다음에 교회가 평안한 교회를 만나서 평안하게 내가 신앙생활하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가 믿음을 지켜가는 것, 이러한 평안한 교회를 만난 것도 이거는 대단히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은 대단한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늘 세 가지 선택에 대한 감사하면서 늘 살아갈 때에 그 감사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골에 사는 어떤 중년 남편이 이제 읍내로 직장을 다니는데, 직장을 다니다 보면은 거기에 이제 또 여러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또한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직장 여성들이 있습니다. 직장 여성들은 다 나름대로 외출을 하니까, 그래서 옷도 좀 잘 입고 또 그렇게 잘 맵시를 잘 갖추고 그러니까 그 자기 아내하고 자꾸 견주는 거예요. 자기 아내는 자기 집에서 보니까 그냥 옷도 아무거나 입고 그냥 그렇게 다니는 걸 보니까 왜 우리 아내는 좀 세련되게 못하는가? 다른 여자들 보니까 더 멋있고 예쁜 여자들 많은데 우리 아내는 왜 이런가 하다 보니까 서서히 불만을 하게 됩니다. 불만을 하다 보니까 이 아내가 그러면은 당신이 나를 굉장히 정말 선택한 걸 후회하는 것 같으니 내가 친정에 가서 좀 있다가 오겠다. 그렇게 남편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 남편이 그렇게 좋겠다고. 그래서 이제 아내가 이제 친정에 가려고 그래서 시내에 가가지고 예쁜 옷을 입고 머리와 또 잘 다듬고 그리고 화장도 할 그런 저기서 깨끗하게 예쁘게 하고 이제는 이제 자기의 친정으로 가려고 남편한테 이제 내가 다녀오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이게 기가 막히게 예쁜 거예요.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본 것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남자가 하는 말이 농담도 못해. 그러면서 못 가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는 말이 내가 여자 보는 눈은 있지, 내가 저 여자를 잘 선택했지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 자기 아내를 선택하고 자기 남편을 선택한 것은 이건 복 중에 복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선택이었다 생각하면 행복한 생활을 이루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 종종 이런 선택을 하다가도 아침 저녁으로 우리 마음이 자꾸 바뀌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이 결정되었다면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줄 알고 그것이 나의 모든 삶의 참된 길인 줄 알고 가면 그곳에서 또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주시고 그 믿음 따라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실 때를 보면은 창세전서부터 예정하시고 섭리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갑자기 어느 날 우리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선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예수 믿게 된 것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선택 같지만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고 이미 작정하셔서 우리를 때가 이르매 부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신 후에 아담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을 하든 자기 중심으로 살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택권을 주었는데 이 아담이 바르지 못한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이 모든 동산 중앙에 있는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를 내가 임으로 따먹을 수가 있는데 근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만큼은 따먹지 말아라. 이것이 바로 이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 자기 중심으로 자기 뜻대로 그 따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그 죄가 모든 인류를 불행하게 만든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른 선택을 했더라면 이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를 먹고 하나님 말씀을 선택을 했다면은 그는 영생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그 에덴 동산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김으로 인해서 죄라는 것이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인생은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돌아가 보면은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겁니다. 우리를 아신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렀고 너는 이제부터 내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것이 됐다고 하는 이 선택 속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말 속에는 책임도 뒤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책임 있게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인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로 우리로 하여금 평안하게 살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들이 정말 그 후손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430년 동안에 엄청난 숫자가 늘어났고 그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할 때까지의 이 모든 선택 과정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귀한 존재들로 선택하시고 인도해 주셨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들을 선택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뛰어난 민족으로 하나님께 책임져 주지 않습니까? 그들은 가서 거기에서 이젠 여자가 유목민으로 살던 양이나 치우던 사람들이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서 농사를 짓게 만들었고 그 농사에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하셨고 그리고 이웃나라에 쳐들어왔을 때에 사람을 세워서 막아주셨고 그들을 안정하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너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는 내 것이라 하는 이 말씀 속에 이 당시의 그 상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 가지고 그들이 고통을 받을 때입니다. 그 예레미야 29장 이하에 쭉 보면은 거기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무슨 말씀하느냐? 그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는데 거기에서 너희들은 가정을 이루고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얻고 그리고 농사를 지으며 거기서 열심으로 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고 거기 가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그들의 생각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너희들은 거기에서 정착해서 결혼해서 자녀들을 낳고 그리고 사람들의 숫자를 불려서 숫자가 줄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답답합니까? 자기들이 자유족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자기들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과거에 농사지었던 농사를 지으며 그들은 나라의 주권을 찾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그런 백성들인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거기에 블레셋에 가가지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살아가는 그 바벨론에서 정착을 하고 그걸 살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참으로 잘 처음에는 몰랐으나 나중에 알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들의 인구 숫자를 늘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늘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고 나라가 회복되기를 기도했으며 하나님 말씀대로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계속해서 사람 자녀들을 불려서 인구 숫자를 늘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안한 그런 시대에 이사야를 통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야곱아, 이스라엘아, 나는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희들은 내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놀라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 택하였기 때문에 내가 책임져 줄 것이고 지금은 비록 여기에 산다 하나 그건 너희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니 너희들이 때가 이르매 회복되어서 너희들로 하여금 고국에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항상 기억할 것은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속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너는 내 것이라 했을 때 옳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할 줄 알아야 되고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보면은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말 속에 확실치 않은 분명하지 못한 우리의 자의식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내가 정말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고 했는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일까 하는 의구심입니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분명 나를 일생 평생 나와 함께할 하나님이시고 나와 동행하실 하나님이시고 어떤 일에 떠나지 않는 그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마음속에 흔들려 버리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나를 정말 구원하신 하나님 맞나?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인생을 맡겨야 될까? 이런 두려움이 생긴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분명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전혀 두려움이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도 두려움 갖지 말고 나를 믿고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항상 자기가 무슨 생각을 했느냐 하는 이 생각이 있으면 행동이 옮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저 서울 갔다 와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은 행동이 옮겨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또한 무엇을 만들겠다 생각을 하면은 그 생각은 그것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늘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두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같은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행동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버리고 내 중심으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나의 생각대로 살다 보면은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어 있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다 보면 욕심이 생기고 세속적 욕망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사야를 통해 들은 말씀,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도 들려야 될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는 겁니다. 너는 나와 함께하는 존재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는 내가 불러서 축복의 존재로 세워 놓았으니 너는 내 말을 듣고 내가 일러준 말을 듣고서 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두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베푸시는 은혜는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 책임져 가시는 그러한 모든 삶 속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곳에는 반드시 축복의 아름다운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양을 키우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동으로서 양을 키울 때에 험난한 험곡을 지나가게 됩니다. 얘는 험곡을 지나가야 푸른 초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많이 건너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는 거기를 갈 때마다 목동들이 두려워하고 거기 가면 맹수들이 많고 여러 가지의 장애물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 가기가 굉장히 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근데 거기만 가기만 하면은, 그 넘어가기만 하면은 푸른 초장에 깔려 있으니까 가기는 원하는데 그 험곡, 이 협곡을 건너가기가 매우 힘든 것입니다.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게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 험난한 그 험곡을 지나간다 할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만 넘어가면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이 다윗의 그 신앙을 보면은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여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움 없이 그 모든 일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선택적 부르심이라는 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또 이런 다윗이 정말 이 블레셋 사람 이 골리앗과 싸울 때에 그 골리앗은 얼마나 장수입니까? 얼마나 건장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나와 싸울 자가 그렇게 없느냐? 소리소리 쳐도 이스라엘 군대들은 전부 다 겁을 먹고서 싸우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아버지가 도시락 몇 개 싸서 형들에게 갖다 주어라, 전쟁에 나간 형들에게 가서 도시락을 주고 오라 갔더니 그 광경을 본 겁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고 욕을 하면서 나와 싸울 놈 나오라 나오라 한데도 누구도 하나 나가지 않습니다.
다윗이 가지 않습니까? 다윗이 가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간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확실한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맷돌 5개 가지고 갔는데 5개가 다 필요 없었어요. 하나 가지고서 골리앗을 넘어뜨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 하나님의 것이 된 사람들, 이렇게 하나님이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그를 붙들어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도록 반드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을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 전에 말씀하신 것이 뭐예요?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이는 너희로 과실을 맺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되면, 주님 앞에 소속이 되면, 주님의 것으로 우리가 완전히 우리가 부름받은 사실을 믿고 살아가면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과실을 맺게 하고 더 풍성하게 맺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하는 모든 걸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면 이제 하나님의 구할 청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정말 이렇게 부르셔서 나의 내 것이라 인정하셨다면 이제는 하나님 앞에 구하고 구해서 얻고 그리고 우리 삶을 형통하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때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절대로 남의 나라 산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정말 너희들은 결혼해서 아이들을 낳고 그리고 너희들은 분명히 농사를 짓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더 너희들의 그 모든 삶을 확장시켜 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일구시는 확정적 신앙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되면은 우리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면은 그 사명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거기에 따라서 열매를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간구하는 응답을 주시고 우리 생활 속에 평안을 주시어서 이제 하나님 원하시는 생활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반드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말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기서 뭐랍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는 후사라 그랬습니다. 이 후사라는 말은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것이 되면 우리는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이 상속해 주시는 것은 이 땅에서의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에도 엄청난 우리의 상속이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상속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상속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거듭나서 구별된 생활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고 주어진 은혜 따라 살아가면 우리 삶은 더 풍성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그가 안수집사로 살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신실한 그 믿음을 보시고 그에게 여러 축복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늘 돈 세는 재미로 살았다는 거예요. 이제 뭐 사업이 잘 되니까 돈 세는 재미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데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제는 서서히 서서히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골프채 치고 다니는 거예요. 그 비즈니스 한다고 주일날도 골프 치면서 사람 상대로 다닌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사업이 무너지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저기서 펑펑 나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부도가 나고 거지꼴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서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이런 축복을 주어서 내가 누릴 수 있었는데 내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내가 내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이렇게 살다가 쫄딱 망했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며칠 날 몇 날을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됨을 용서해달라고 구하고, 그래서 정말 그거 다시 한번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은혜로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렇게 회복이 되어서 점점 점점 잘 되는, 그래서 이게 회사가 다시 이렇게 세워지고 잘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때 어느 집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는 그분은 이제 이렇게 잘 되어서 장로가 되었는데, 장로님, 장로님, 그 당시에 쫄딱 망하기를 잘했네요. 그 쫄딱 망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 안 돌아왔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분 장로님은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그때 내가 돌이키지 않았더라면 정말 그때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교만하지 않았더라면 더 풍성했을 터인데 쫄딱 망하고서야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내가 가야 할 길을 찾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시 이렇게 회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후회는 반드시 앞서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후회는 반드시 뒤에 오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걸, 그러지 말걸, 이미 늦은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회를 줬을 때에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게 와서 예배를 드리라, 내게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일러준 말대로 살아가라. 그렇게 하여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이걸 못 믿는다는 것은 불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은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부르나니 너는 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이 무슨 책임을 져주시느냐? 2절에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하나님이 내가 넌 내 것이라 했을 때에 그렇게 나는 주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하고 주님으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에 물이 범람하여 물가를 건넌 달도 그것이 우리를 무너뜨리고 뒤집히지 못하게 할 것이며 어떤 불에 들어간 달도 그 불이 우리를 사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가 철저하게 그 가운데 지켜주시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는 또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이미 선택한 하나님의 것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기에 나는 하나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날 지킬 줄로 믿고 들어갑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로 믿습니다 하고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우리에게도 험난한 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런 어려운 고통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 이 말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은 우리 앞날이 분명 푸른 초장이 찾아올 겁니다. 잔잔한 물가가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것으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늘 살아간다고 하면은 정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셔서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시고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모든 자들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덮여지는 축복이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게 주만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의 선택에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늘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확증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어떤 일에도 흔들림이 없는 굳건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옳은 길, 의의 길, 정말 잔잔한 물가로 또한 푸른 초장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항상 감사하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